타코 멍이멍이. 어, 요번 이 편은 나무위성 늘 이제 먹방인데, 어, 나무위성은 이제 아무래도 피에스케이지에 있고 또 벽에 매달려 있고 거미줄을 조금 많이 치기 때문에 영상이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거 감안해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 발음이 전과 다르게 많이 새는 부분, 내가 지금 교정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해해주고 일단 시작하겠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베네수엘라 골핑이라 그래서 과거 어, 이제 골핑과 다른 하얀색 가지털이 있어. 이거 같은 경우는 아유, 큰일 났다. 아유, 줄걸 그냥. 으유, 삐졌네 또. 어, 밥을 줘보고 보여줄게. 일단 빠르게 줘야겠다. 아유 씨. 오, 먹었다. 됐어. 한 번만 먹으면 자세를 예쁘게 차려 이렇게 해줘. 어, 이렇게. 야, 잘 나오겠다. 베네수엘라 골핑은 이제 여기 하얀색 가시털이 많은 약간 메탈릭과 메탈릭 핑크토랑 비슷한데, 근데 좀 뒷다리나 이런 전체적인데 벨, 그 붉은 털이 조금씩 강모들이 존재해. 그래서 얘도 아름답긴 해. 이 흰색 가시털이 많기 때문에. 어, 밥 잘 먹네. 어, 그리고 orange mouth 이번에 탈피했길래 orange mouth를 잘 경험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 아, 버렸어. 어, orange mouth 발색. 음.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줘볼게. 어, 아, 다행이다. 아이고, 들어간다. 근데 이뻐. 이게 눈이 되게 커. 진짜 확실히 다른 거미보다 이 눈이 되게 크고 이 금색, 이, 이 바디색이 있기 때문에 아마 사람들이 경험하기가 좀, 그러니까 성체급들을 보기 좀 어려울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큰 성체는 아니고 이제 준성체급. 그래도 푸샤 중에서는 그 중에서는 이제 제일 작은 편에 속한다. 안젤레스 핑크토인데
이렇게 카메라 전원을 켜가지고.
얘는 이제 지금 배가 굉장히 고팠어. 그래서 이 굴 앞에 다리를 내, 내밀고 있었거든. 그래서 너네들도 잘 알아야 되는 게 이렇게 핑크토들이 굴을 앞뒤로 만드는 경우들이 있어. 아니면 이거를 다 닫거나. 그러니까 다 닫을 경우에는 먹이 활동을 안 하겠다는 거고, 이렇게 양쪽까지 다 열어놔는 건 먹이 활동을 한다는 거거든. 자세히 보면 일로 나올 거야. 되게 빠를 거야.
이러면 안으로 들어가는데 얘네들도 다 집을 갈아줘가지고. 와, 이쁘다. 얘도 다 준성체. 얘는 뭐 준성체, 아성체? 아성체에서 준성체 사이즈. 음, 와, 잘 먹는다.
음,
바디색이 표현이 잘 됐으면 좋겠다. 음. 배성만큼은 아니야. 자, 어, 자기가 딱 욕심을 덜 내. 파나마 블론디. 이것도 내가 탈피를 했는데 이것도 사람들이 이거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 잘 모를 수도 있어서. 어, 원래 이렇게 벚꽃 색깔이 나오거든. 되게 이뻐. 탈피를 했는데. 음. 배 작잖아, 먹어야지. 안 먹네, 배가 작은데도. 파나마 블론디 다른 걸로 재도전. 다른 아이로. 아유씨. 음, 바디색 나오고. 어, 먹었다.
어, 이쁘네.
음, 잘 나오나요?
네.
여기가 엉덩이가 감고 또 여기가 또 방적돌기가 되게 두꺼운 편이야. 어, 그리고 유체 때부터 바, 발색이 되게 특이해. 그리보 같은 유체 발색이 나오고, 그리고 어, 이제 약간 이제 벚꽃 색깔, 아이보리.
어, 귀한 몸.
탈피를 최근에 했는데 어, 키우는 과정 중이고 일 년생밖에 안 돼. 음, 와, 이쁘다.
어, 네.
역시 아이보리가 이뻐. 금방 커, 아이보리가. 나와봐라. 이렇게 먹이 물었으니까. 와, 진짜 선명하다, 색깔. 와, 음, 색깔이 엄청 선명하죠.
어, 그러네.
보라색이고, 생각보다 또 얘 같은 경우는 좀 어둡게 나왔네 또.
사람들이 하이 로우 물어볼 것 같은데.
얘는 로우, 로우입니다. 어, 등갑이 좀 더 하이보다는 조금 넙대대하고 어, 패턴이 되게 간결, 간결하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러니까 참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얘는 로우. 얘는 이제 푸린. 우리 임피디님께서 제일 좋아하는 푸린. 야, 얘도 지금 자세가 너무 좋다.
어, 그러네.
예, 얘가
이거는 바로 먹겠는데.
예, 지금 자세가 너무 좋아서 넣어보겠습니다. 야, 푸린. 푸린은 대식가라 잘 먹습니다. 좋습니다. 이럴 땐 꺼낼 수가 있어요.
어이구, 까키색이 바로 나오네.
예, 이렇게 보여주기가 어렵다.
손 갖다 대면 엄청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어, 사이즈가 큰 종은 얘도 지금 어 되게 어린 거거든.
크게 큰?
워낙 프린이 어린데 기장면이 어 등과 패턴 봐.
근데 광각 때문에 엄청 크게 나온다. 그, 어, 카메라 보니까 엄청 크게 나오네.
음, 와, 자세 죽인다 진짜.
엄청 크게 나와.
어, 자세 죽인다. 이게 이제 과거 어, 인디언이란 잡종의 개체군들이 좀 있었는데 fringed의 원종은 어, 여기 보면 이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장단지 이 안쪽에 하얀색 마크가 점 이렇게 하얗게만 찍혀져 있어. 근데 이게 간혹 동배인데도 이 약간 banded처럼 약간 반 정도 감겨 있는 게 있어, 확실히 동배인데도. 근데 이제 만약 인디언이랑 잡종이 됐다고 하면 이 body색이 인디언이랑 이런 색이, 이런 카키색이 아니라 약간 흰색이 body가 되고 여기가 두껍게 이 뒷다리 마지막이 두껍게 말려. 근데 와, 근데 뭐, 야, 이거 진짜 이게 진짜, 야, 이거 먹방 자주 찍어야겠다. 야, 감상 한번 해줘. 와, 진짜 기가 막히다. Fringed yellowback ornamental. 아, 얘는 약간 얘는 이제 노란색에 보라색이 좀 조화롭게 돼 있어. body색에 약간 옐로우가 있고, 근데 보라색도 실제로는 좀 진하는데, 아이고 안 먹네. 얘가 탈피한 애가 아닌가? 얘는 그냥 한번 보여줘야겠다. 얘 body색이 너무 이뻐서 꺼냈는데, 아, 스트레스 받아. 생각보다 body 되게 이뻐서 먹방보다는 어, 색깔이 되게 예뻐.
어, 그러네.
그렇죠? 예, 먹는 것보다는 yellowback이 어떤 느낌인지. 음. 프린과 다르게 이제 옐로우 이런 body색이 은은한 은은한 노란빛이 있고, 그리고 군데군데 이런데 뚜렷하게 은은한 보라색을 또 보여줘. 그래서 과거에 ornamental을 좋아하셨던 분이 왜 고가였냐면 이렇게 은은한 느낌의 고급스러움이 있어. 근데 잘 몰라. 그냥 인디언처럼 순백에 좋아라고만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 yellowback은 body색이랑, 그러니까 body색의 노란색이랑 그리고 은은한 보랏빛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보인다. 음, 들어가자. 얘가 밥을 안 먹어. 어셈 티씨에프 얘 같은 경우는 잘 먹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는데 잘 모를 것 같아. 그래서 보여주려고. 어셈 티씨에프 딱 보면 알겠지. body색이. 음, body색이 보면 오렌지와는 다른, 아예 다르지. 그러니까 이렇게 회색 같은, 그리고 카키색, 어, 이런 발색이 보인다. 음, 그리고 크게 자라. 얘는 이제 준성체급이고 먹이도 잘 먹는 이제 크게 자라. 그냥 어셈에서 조금 더 연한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이건 내가 번식해서 일 년 키운 거야, 직접. 와, 색깔이 이렇게 오렌지랑 아예 다른 어, 티씨에프 참 매력이 있다. 스파이더 중에 라스티랑 캐리비안 다이아몬드라는 종인데, 어,
특이하게 생겼네.
음, 트리 스파이더인데 푸샬 같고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빨라. 근데 예뻐 또. 하나 더 먹어라. 아, 먹었나? 오, 야, 점프했어. 도망갔어?
여기 있어.
이거 조명이 없어서 이거 잘 보이나 모르겠다.
보여.
잘 보여?
어, 파라네.
음, 캐리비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 이 자세가 좋긴 한데 이게 보여주고 싶다. 얘가 지금 탈피한 지 얼마 안 돼서 배도 작고, 근데 보라색이 강렬하고 또 등갑이 위쪽이 또 금색이야. 절대 도망가면, 도망가도 당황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음.
레스. 얘도 집을 다 갈아줬어. 열심히. 레스. 야, 먹어. 어, 먹었다. 됐다, 됐다. 성공이다. 먹으면 이제 레스 진짜 장관을 볼 수 있지. 아니야, 좀 이따 할까? 기다려줄래? 올라가 줄래? 워낙에 지금 먹이를 먹었다가 지금 너무 내가 성급하게 꺼냈어. 원래는 어느 정도 먹이를 먹은 상태에서 꺼내야 되는데, 근데 바디색은 한번 보여주는 게 낫겠다. 프린이 워낙 잘 나왔고 프린과 경쟁 상대이기 때문에 개체실 안에서 발색이 어떻게 보이는지 어, 보여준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확실하게 이 숨을 수 있는, 이 풀 속에서 숨을 수 있는, 오, 오너 자세까지 해주네. 이런 이 카키색과 초록색 그리고 옐로우색 뭐 이런 거야. 그래서, 그래서 레스 같은 경우가 완전 그 우림지대 같은 그런 숲속에 살기 때문에 이런 보호색이 정확히 어, 잘 표현되고, 그리고 크로코보다, 와, 이거 나왔다. 이게 뭐냐면 내가 말했지, 컨디션이 굉장히 좋거나 그럴 때 보여주는 이런 그 오너 자세인데, 지금 이제 자기가 이제 숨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밝은데도 약간 딱 붙여서 있는 자세인 것 같아. 구티들은 이제 나이가 많아. 얘네들은 다 번식을 했던 다섯 살 정도 되는 애들인데, 어, 탈피한 지는 오래 안 됐기 때문에 얘는, 어, 얘는 진짜 몸이 까마네. 어, 근데 되게 고급스러운 까-, 블루색이 있긴 해. 그지?
그러네.
와, 여기 표현이 될지 모르겠네.
어, 예쁘네.
살짝 어, 올려보겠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자세. 어. 내 집으로 들어가. 공격적이진 않아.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해.
어, 이것도 사이즈 좋네.
예, 얘가 이제 한 다섯 살, 여섯 살 정도 됐을 것 같아. 이 왜 여러 마리 보여주고 싶냐면 점점 색깔이 이렇게 올라와. 구티가 사람들이 흑구티라는 게 다르게 생각을 하는데 결국 연륜이 느껴지면 색깔이 되게 어, 얘는 이제 좀 어리네. 얘는 딱 파라네. 어, 와, 얘는 색깔 잘 나오겠다. 와, 얘는 색깔 봐. 진짜 색 잘 나오죠.
네.
야, 색 봐. 미쳤다. 음, 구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그래도 뭐 좋아요랑 댓글 많이 달아줬으면 좋겠어. 다음 영상에 보자.